안녕하세요, 만능깡두입니다. 요새 날씨가 다시 또 추워졌습니다. 여기 경주는 좀 따뜻한 겨울이고요. 뉴스 보고 하니까 뭐 위에 서울이나 이제 중간지방 같은 경우도 눈도 많이 내리고 뭐 빙판길에 이제 사고도 많이 나고 그런 뉴스를 접했는데, 여기 경주는 뭐 오전에만 영하권으로 떨어지고 오후에는 다시 영상으로 올라오는 뭐 푸근한 겨울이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데도 날씨가 막 그렇게 춥지 않아요. 오늘 제가 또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은 하나의 팁입니다. 팁. 누구한테 해당되는 팁이냐면은 이번엔 자동 펌프가 아닌 수동 펌프, 전기를 내리기 전까지 물을 잠가도 계속 도는 펌프 있죠. 보통 이제 농사용 양수기라든지 그걸 쓰시는 분들한테 해당이 되는 내용인데, 거기서 어떤 분들한테 해당이 되냐면은 철물점에 가서 펌프를 샀는데 막상 달아보니까 내가 쓰는 밭 평수에 비해 용량이 너무 큰 펌프를 사가지고 이미 물을 집어넣은 상태에서 반품도 안 돼요. 지금 물도 안 집어넣고 그냥 꺼내만 놨다가 어이구 너무 크네 하고 다시 반품하면은 반품을 받아주는데, 물을 집어넣고 막상 물을 틀어 펌프를 돌려보니까 수압이 너무 세요. 그래서 아, 이거 용량을 좀 적은 걸 바꿔야겠다 그래서 다시 철물점 들고 가셔가지고 용량 좀 작은 걸로 바꿔도 하면은 철물점에서 보통 안 해줍니다. 아니면은 금액을 많이 깎아가지고 받아줍니다. 그럴 경우에 어떻게 대처하는지, 또는 동네 사람들이 안 쓰는 펌프라고 줬는데 달아보니까 수압이 너무 세요. 수압이 너무 세가지고 못 써요. 이제 용량이 큰 거죠. 그럴 경우에 수압을 낮추는 방법, 또는 내가 100평짜리 밭에 이제 막 농사를 짓고 있다가 내년쯤에 뭐 200평, 300평 밭 평수가 커지기 때문에 펌프를 사야 되는데, 100평짜리 펌프를 사기에는 뭔가 내년에 또 새로운 더 큰 펌프를 사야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중으로 펌프를 사는 거잖아요.
A few moments later.
그럴 고민이 있는 분들한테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어떤 방법인지 제가 옆에 지금 테스트 하려고 딱 갖다 놨습니다. 한번 보러 가보시죠. 자, 지금 제가 이렇게 펌프를 한 대 준비를 해놨고요. 어디서 많이 보던 펌프죠? 예, 농공업용 펌프입니다. 밭이나 농사 지을 때 이제 많이 쓰는 펌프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물수조. 예, 이렇게 물수조 안에 물을 가득 채워놨고, 그때 뭐 물 새는 건 아직 못 잡았습니다. 여기 펌프를 보시면은 요쪽이 흡입, 물을 흡입하는 구멍이고 요쪽 구멍이 나가는 겁니다. 물이 나가는 구멍. 그래서 보통 펌프를 사시면은 흡입 연결하고 토출 쪽에 나가는 쪽에 기역자를 이렇게 꺾어 가지고 밭에 설치되어 있는 배관이랑 이렇게 조인을 시켜 가지고 펌프를 사용하십니다. 지금 근데 여기 보면은 뭐 배관이, 아니 그 밸브가 뭐 3개씩이나 달려 있어요. 자, 이 펌프 가지고 오늘 설명할 겁니다. 지금 딱 이것만 보고 나서 아, 만능깡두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눈치 백단입니다. 제가 이제 요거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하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호스는 물속에 지금 다 넣어놨고요. 전기만 올리면은 펌프는 돌아가면서 이제 테스트가 되는데, 요 테스트 하기에 앞서 가지고 다시 얘기를 할게요. 이 방법은 언제 쓰냐면은 물을 틀었을 때 수압이 너무 셀 때, 그리고 자기가 사용하는 용도 대비해 너무 큰 펌프를 샀거나 아니면은 동네 사람들한테 그냥 받았거나 이제 쓸 펌프가 이거밖에 없을 때 그때 쓰는 거고, 이 방법을 왜 쓰냐면은 펌프 같은 경우는 제일 좋은 거는 펌프에 나 있는 구멍 크기 그대로, 만약에 펌프가 50mm 짜리다 하면은 50mm 짜리 구멍 그대로 쓰고 50mm 배관으로 물을 내보내는 게 제일 좋아요. 자기는 만약에 펌프가 50mm 구멍인데 그 50mm 구멍 안에 물을 빨아당겨서 물을 100만큼 빨아당겨서 100만큼 보내야 되는데, 구멍을 줄여버리면은 물이 100만큼 돌았다가 100만큼 나가야지 펌프 자체에서 열을 안 받는데, 100만큼 돌았다가 물이 뭐 40이나 30밖에 못 나가요. 그러면은 펌프 모타 측에서 열이 발생합니다. 열이 발생하면서 코일이 탈 수도 있습니다. 근데도 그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50mm에서 뭐 줄이자면은 뭐 30mm, 뭐 25mm, 25mm 아니고 한 30mm까지는 줄여가지고 써도 괜찮긴 괜찮은데, 웬만하면은 펌프가 나 있는 구멍 그대로 50mm면 50mm, 어쩔 수 없다, 50mm, 40mm 줄여야겠다, 40mm까지는 괜찮습니다. 근데 너무 막 50mm짜리 20mm, 15mm 이렇게 확 줄이면은 펌프 자체에서 열받아서 펌프 수명이 확 짧아집니다. 그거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럴 상황 때 쓰는 방법입니다. 물이 100만큼 나가서 나는 물이 20밖에 안 필요하니까 20만 써야지 해서 구멍을 작게 쓰지 말고 이 방법을 써서 펌프가 최대한 모타 쪽에 열이 안 받게끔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원리를 얘기를 해드리자면은 펌프 자체에서 50mm로, 만약에 지금 이 펌프는 40mm인데 40mm로 호스 연결해서 나는 물이 조금만 필요하다 했을 때 보통 나가는 쪽에 엘보를 씁니다. 엘보를 써서 바로 메인 배관에 연결을 시키는데, 엘보를 쓰고 난 뒤 또는 엘보를 대신에 T자를 씁니다. T자를 쓰고 한쪽 구멍은 T자에서 한쪽 구멍은 이제 밭에 시설되어 있는 배관 연결하고, 나머지 하나 구멍은 밸브를 하나 달아서 호스를 연결한 다음에 다시 드레인 시키는 겁니다.
물탱크면은 물탱크에 다시 올라왔던 물을 다시 물탱크로, 또는 뭐 개울가에서 물을 퍼올렸다 그러면은 개울가에서 퍼올린 물을 다시 개울가로 버리는 겁니다. 아 하면서 지금 박수 한번 탁 치신 분들 있을 거예요. 가까이서 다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물이 이렇게 올라와요. 올라오는데 나는 물량이 이만큼 필요가 없다. 하지만은 내한테 가진 펌프는 이렇게 용량이 큰 펌프밖에 없으니 이걸 사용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펌프에 열이 안 가게끔 사용을 하냐 했을 때, 여기에서 엘보를 쓰고 바로 메인 배관에 연결하지 말고 T자를 쓴 겁니다. T자를. 또는 엘보 대신에 바로 T자 쓰셔도 돼요. 쓰고 나서 밸브를 하나 달아줘요. 밸브를 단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수조 안으로 들어가게끔, 나는 물을 조금만, 난 요 정도만 쓰고 싶다 하면은 요 정도만 밸브를 열어둔 채 이 밸브를 다 연 상태에서 전기를 올립니다. 그러면 물이 여기로 나가면서 물이 또 이쪽으로 가겠죠. 근데 이쪽으로 가면서 아, 여기 너무 수압이 약해졌는데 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이쪽 밸브를 조금씩 잠그시면 돼요. 잠그시면은 이쪽으로 드레인 되는 물의 양이 적어지면서 이쪽에 있는 물량이 많아질 겁니다. 그렇게 사용을 해야지 펌프 자체에서 열을 안 받고 사용할 수가 있어요. 용량이 큰 펌프라도 이런 식으로 사용만 하면은 작은 평수에도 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는 또 왜 해놨냐면은, 밭에 가보면은 여기에 이제 뭐 한 번씩 펌프 옆에 수도꼭지 하나씩 달아 놓으신 분들이 계셔요. 뭐 손 씻거나 아니면 허드렛물 같은 거 농약 물 받는다고 이제 여기 수도 호스 연결해서 쓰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럴 경우에도 얘는 열어놓고, 얘는 구멍이 적죠? 지금 딱 봐도 적습니다. 열어놓고 얘도 같이 열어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물이 열로도 나가면서 여기도 물이 나오니까 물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아시는 분들은 이 되게 간단한 원리인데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이 방법이 좋습니다. 펌프도 오래 쓰고. 그래서 지금 한번 사용하는 방법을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전기를 올릴 건데, 처음에 이렇게 시세를 하고 나서 제일 먼저 드레인 밸브를 열어놔요. 다 연 상태에서 전기를 올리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펌프가 부하를 안 받습니다. 그 열을 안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밸브를 다 열어놓으면 물이 다 일로 나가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는 물량도 적겠죠. 그 상황에서 수압을 봐가면서 드레인 밸브를 조금씩 잠그는 거예요. 잠그면서 밭이나 뭐 물 쓰는 쪽에 수압을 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써야지 열이 안 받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번 전기 올려 볼게요. 자, 밸브를 다 열어 놓습니다. 일단 여기도 밸브 일단 당연히 열어 놓고 전기 한번 올려 볼게요. 자, 전기 올렸습니다. 자, 물 나오죠?
자, 물 나오고 잠글게요. 자, 드레인 쪽에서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압이 약하다 하면은 이 밸브를 잠가주세요. 점점 잠가주면은 수압이 점점 세집니다. 수압을 봐가면서 물을 써야 됩니다. 이제 나는 허드된 물 써야겠다. 아까 조그만한 밸브 봤죠? 밸브를 쓸 때도 이 밸브를 열어놓고 이 밸브를 여셔야 돼요. 물을 쓸 때도 이 물만 나오지만은 모다가 열을 안 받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인데 드레인 밸브를 이렇게 잠가버리면은 수압은 엄청나게 세지만은 모다 쪽에 열이 엄청 받습니다. 이렇게 해서 장시간 사용하면은 고장이 바로 나요. 모다가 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항상 드레인, 물이 100만큼 들어왔으면은 100만큼, 뭐 80만큼 나가게끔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펌프를 오래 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테스트 영상을 봤고, 이 방법에 대해서 복잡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뭐 복잡한 환경이면은 그런 생각밖에 안 되는데 의외로 엄청 쉽습니다. 농사 짓는 분들, 손재주가 어느 정도 있는 분들은 금방 합니다. 이런 시설을. 내가 지금 펌프 구멍이 요만큼인데 엄청나게 줄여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 드시는 분은 이 방법으로 귀찮더라도 고치신 다음에 사용을 해주시길 바랄게요. 그래야지 펌프 수명이 오래 갑니다. 이 방법 정말 좋습니다. 너무 센 펌프 해가지고 관수시설 이제 뭐 점적호수나 분수호수 같은 거 다 깔아놓고 펌프를 올렸는데 수압이 너무 세가지고 호수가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쓰는 방법이에요. 수압이 너무 셀 때. 자동 펌프 같은 경우는 수압이 차면은 순간적으로 펌프가 정지를 하기 때문에 전기를 끊어주기 때문에 그나마 괜찮은데, 요런 수동 펌프 같은 경우는 전기 코드를 빼지 않는 이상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부하를 최대한 안 받게 하는, 모다 쪽에 열이 최대한 안 가게끔 하는 방법이 제일 좋은 거예요. 이 방법을 꼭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으면서도 되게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 엘보 대신에 이제 펌프 토출 쪽 나가는 쪽에 기역자 대신에 T자를 쓰는 겁니다. T자를 드레인 호스를 추가를 해가지고 물을 다시 리턴 시키는 건데, 절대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한다고 해가지고 하시면은 정말 쉬워요, 설치하시기가. 그래서 환경이 펌프의 흡입 배관보다 토출 배관 구경이 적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유용한 방법이에요. 이 방법 딱 알고 계셨다가 내가 지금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을 하고 있다 라고 생각 드시는 분들은 꼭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만능깡두였습니다. 감사합니다.